오케이. 아주 좋습니다. 자, 여러분 먼저 一知半解는 조금 전에 했던 거랑 똑같이 A 对 B를 써주시면 돼요. A 对 B 그 다음에 一知 하나는 知 알지만 半解 반은 이해를 못해. 즉 한 개도 제대로 모르는 거예요. 一知半解라고 해서 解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理解,了解 할 때 그 解예요. 解. 아는 바가 半 반밖에 없고 하나는 알고 반은 모른다. 그러니까 거의 아는 바가 없다. 오늘의 예문은 나는 공자의 사상에 대해서 孔子라고 하죠. 공즈의 사상에 대해서 조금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공자를 나는 일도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 유튜브 천하제일 중국어의 또 대표 채널 중에 하나죠. 대표 재생 목록 중에 하나인데 알아두면 짱 좋아요. 중국어 잡학지식 알짱중잡 코너에 가시면 논어 좋은 글 top five, top 오가 나와 있습니다. 그 다섯 개 정도만 중국어를 할 줄 알아도 그냥 야 이거 논어에서 나온 말이야. 공즈 위에 공자 가라사대 요렇게 약간 아는 척은 할 수 있거든요. 꼭 다시 한번 봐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딱 그 다섯 개 알고 있거든요. 제가 아는 다섯 개를 여러분들에게 공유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공부해 보시고요. 오늘의 문은 나는 공자의 사상에 대해서 그저 단지 조금 a little bit 조금 알 뿐이에요. 我对孔子的思想仅仅是一知半解。我对孔子的思想仅仅是一知半解。我对孔子的思想 공자의 사상에 대하여 仅仅是 그저 단지 一知半解 조금밖에 몰라요. 이런 표현이거든요.
四百九十一，一知半解。我对孔子的思想仅仅是一知半解。我对孔子的思想仅仅是一知半解。我对孔子的思想仅仅是一知半解。
好, 좋습니다. 자, 그 다음번은 사백구십이 번입니다. 孤陋寡闻이라고 하죠. 여러분들 한번 세 번만 읽어볼게요. 발음이 입에 잘 안 붙어요. 孤陋寡闻. 우리 한국 사람들이 아 제가 죄송합니다. 이게 과문해서 그 과문이라는 표현이 바로 寡闻입니다. 孤陋寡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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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孤陋寡闻. 너 왜 안 따라하니? <laughs> 농담이에요. 孤陋寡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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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孤陋寡闻이라고 합니다. 보고 이거죠. 보고 보고 들은 바가 거의 없다. 孤陋寡闻. 자, 그럼 이 표현을 어떻게 쓰느냐? 전 중국에서 중국어를 일 년 배웠어요. 하지만 문화 방면에 문화, 文化方面,文化上 지식이 정말 과문합니다. 거의 몰라요. 바로 요런 문장. 겸손하게 내 중국어 실력이 아직은 부족합니다라는 표현을 하고 싶을 때 쓰는 표현. 我在中国学了一年汉语，要学文化方面的知识。
我还真是孤陋寡闻이라고 합니다. 我在中国 나는 중국에서 我在中国에서 学了 배웠어요. 一年一年一年일 년간의 한유 중국어를 배웠어요. 여기에서 一年이라고 하는 게 바로 시량보어죠. 이런 시량보어와 동량보어 같은 이런 여러 가지 문법에 관한 것은 병구 찾기 빨리 가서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要学 배우고 싶어요. 배우려고 해요. 文化方面的知识 문화 방면의 지식을 배우려고 하는데 我还真是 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孤陋寡闻이라고 합니다. 孤陋寡闻 같은 표현 쓸 줄 알면 중국 친구들이 딱 그걸 듣자마자 와, 你中文说得很好啊 이런 반응이 나옵니다. 자, 이 문장 우리 짠짠 老师와 함께 세 번 큰 소리로 따라해 보겠습니다.
四百九十二，孤陋寡闻。我在中国学了一年汉语，要学文化方面的知识，我还真是孤陋寡闻。我在中国学了一年汉语，要学文化方面的知识，我还真是孤陋寡闻。我在中国学了一年汉语，要学文化方面的知识，我还真是孤陋寡闻。
유후, 아주 잘하셨습니다. 一知半解孤陋寡闻 요 두 가지 표현 오늘 정리해봤습니다. 어때요? 여러분들 마음에 드셨나요? 그렇다면 아시죠? 유튜브에서는 좋아요 구독하기, 팟빵에서는 하트 꾹, 그리고 후원하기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의 후원과 응원의 댓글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는 내일 다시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明天见. 바이바이.